안녕하세요. 약간 모자란 채널의 어리석숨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 3와 기존에 사용하던 액티브2 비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우선 언박싱 영상입니다. 한참 전에 찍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느라 조금 늦었네요. 박스 크기는 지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때보다 정말 훨씬 커졌어요. 이게 워치, 그리고 이게 라이브. 지플립 때와 같은 방식으로 아래 이렇게 도르륵 열면 여분의 스트랩이 나오는 구성입니다. 그럼 워치 언박싱을 해볼게요. 제가 갤럭시 워치 3랑 액티브 2 비교하는데 왜 굳이 두 개 다 톰브라운 에디션으로 준비를 했냐. 그 이유는 기존에 사용하던 액티브 2가 톰브라운 에디션인데 워치 3는 일반용으로 가져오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비교하는데 조금 불공평하잖아요. 한쪽만 에디션이면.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톰브라운 에디션 액티브 2와 워치3 비교 영상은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럼 상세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액티브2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높이가 좀 높고 가로 세로 비율이 비슷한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워치 3는 이렇게 길쭉한 형태고요. 둘 다 양쪽에 무슨 기종인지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도 써 있고요. 액티브2, 워치3. 이 두 개는 상자 형태에서부터 차이가 나는데 톰브라운 에디션 기본 스트랩으로 제공되는 게 조금은 좀 딱딱한 가죽 형태인데 액티브 2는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 들어가 있는 구조여서 처음에 사용할 때 손목에 차는 게 비교적 부드럽게 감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있거든요. 이게 스트랩이 다른 가죽 스트랩보다는 조금 딱딱한 편이에요. 그래서 사용을 해서 손목에 좀 길들이는 게 중요한 그런 스트랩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요. 액티브 2는 이렇게 평범한 충전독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워치 3는 이렇게 일자로 돼 있어서 언박싱하고 바로 열어봤을 때 액티브 2보다는 비교적 더 새 제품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에 무게가 좀 있는데 이렇게 흔들면 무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열어보면 무선 충전기가 있어요. 아까 그 충전통. 하여간 새 제품들은 여는 게 다 힘들어요. <laughs> 필요 없는 설명서는 버리고, 이상한 빈 박스도 버리고, 무선 충전기를 보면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 신경 쓴 디테일이 나는 그런 무선 충전기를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디자인적에서 차이가 보이죠? 일반적인 그런 검은색 충전기보다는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박스랑 구성품은 좀 치우고 본격적인 본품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두 제품이 액티브 2와 워치 3입니다. 갤럭시 스마트워치의 특징이죠. 이렇게 손바닥으로 가리면 화면 꺼지는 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기능입니다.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이렇게 물리적 베젤이냐 그리고 터치 베젤이냐, 이 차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표면 액티브 2 같은 경우에는 표면에 보호 필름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 위에 베젤을 보호할 수 있는 별도의 링 케이스를 부착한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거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더 막 거칠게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터치 베젤 사용할 때 살짝 날카로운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둬도 액티브 2 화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데 사실상 같은 사이즈입니다. 물리적 베젤 때문에 조금 더 커 보이는 거고, 그리고 스트랩을 보면 액티브 2는 약간 동글동글한 스타일이고 워치 3는 살짝 뾰족한 끝부분이 그런 디자인입니다. 옆면 보시면 액티브 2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렇게 동글동글한 디자인을 살리기 위해서 버튼이 납작한데 워치 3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시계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저 부분에 갤럭시라고 디테일하게 써 있습니다.
두더지 잡기도 아니고 <laughs> 왜 이렇게 안 꺼져. 그리고 저 스트랩을 고정하는 끝부분, 저 부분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 부분은 액티브 2는 유광, 워치 3는 무광으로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무광인 게 더 시크하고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더 고급스럽고. 그러면 이제 시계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동일하고 기기 뒷판은 거의 완전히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랩 또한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스트랩 뒷부분은 느낌이 조금 딱딱하게 느껴진다고 그렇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리고 워치 작은 사이즈 그리고 액티브 2 작은 사이즈 둘 다 스트랩 호환이 가능하니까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스트랩으로 지루하실 때마다 바꿔서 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실사용 시 물리적 베젤보다는 화면으로 넘겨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물리적 베젤이 제겐 큰 메리트는 아닌 것 같네요. 이 혈압 기능은 액티브 2에도 있습니다. 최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 최근이라고 하기 살짝 그렇긴 하지만 확실히 몇 부분에서 개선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혈압에 있어서는 이렇게 집에서 측정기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듯해요. 그런데 저는 집에서 딱히 혈압을 측정하지 않아서 제겐 필요 없는 기능이네요. 고혈압이 있으신 제 할아버지께는 유용할 듯해요. 측정하실 때 이렇게 손목에 딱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별도의 기능이 반드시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액티브 2에서 워치 3로 넘어가서 얻을 수 있는 큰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격도 워치 3가 훨씬 비싸기도 하고요. 하지만 디자인적에서는 분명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톰브라운 에디션 기준 스트랩들로 디자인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이렇게 스포츠 스트랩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탄성력도 굉장히 좋고 밀가루 바른 것처럼 정말 부드러워요. 손목에 찼을 때. 그래서 특히 여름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워치 3에만 있는데 내부가 이거하고는 상당히 달라요. 훨씬 부드럽고 손목에 착착 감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회색 스트랩은 아까 충분히 보여드렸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착용샷인데요. 확실히 뭔가 더 묵직하고 액티브 2보다는 더 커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한 지 약 2주가 넘어가는데도 제가 정말 변태같이 착용해서 그런지 아직도 제 손목에 조금 길들여지지 않아서 조금 붕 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손목에 길들여지지 않으면 이거는 조금 불편한 스트랩인 것 같아요. 손목 양 옆에가 눌리는 느낌이 있어서요. 그리고 워치 페이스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훨씬 더 세련되고 보이는 부분도 멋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액티브 2와 달리 이 끝부분도 뾰족하고요. 액티브 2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디자인이에요. 끝부분도 이렇고, 그리고 워치 페이스는 개인적으로 저는 처음에 이거 보고 조금 실망했었거든요. 너무 심심해서. 옆모습은 이렇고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디테일적인 요소가 있는데 이거는 워치 3도 동일해요. 어떠셨나요? 저는 톰브라운 에디션으로 액티브 2와 워치 3를 고민하고 있는 중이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에디션 제품 아니더라도 액티브 2와 워치 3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꼭 필요한 산소 포화도와 같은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면 저는 액티브 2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나 저처럼 실용성보다는 디자인을 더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